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준 TV 하준입니다. 자, 오늘은 고속도로가 업데이트 됐다고 하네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삐. 자, 우리 람보르기니 시안이로 가보도록 하겠죠. 비켜. 아, 지금 저 철도 위에 보이는 게 지금 그 고속도로예요. 어디 있는지 아시죠? 계속 가다 보면 공항에 있대요. 좀 멈춰줍시다. 어어. 자, 그럼 여기에 이제 고속도로 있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올라가야죠. 고속도로 가는 길. 이제 저기 고속도로 안 가고 그냥 쭉 가면 이제 거기죠. 공항. 근데 저희는 고속도로를 리뷰할 거기 때문에 자, 달려보도록 할게요. 진짜 빠른. 이걸 통해서 어디 가볼까요? 한번 신맵 업데이트 됐다고 하니 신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옹겨도, 옹겨도. 옹겨도야 기다려라. 내가 널 찾으러 간다. 이제 여기서 계속 가면 옹겨도죠. 어우, 이게 신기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게 3D 운전 게임의 고속도로랑 거의 일치하단 말이에요. 터널 지나면 톨게이트 나오잖아요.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신맵으로 이동할 수 있는 겁니다. 드라이브 해볼게요. 와, 신맵. 버그도 다 수정됐고. 이제 여기다 건물만 설치하면 신맵도 이제 자랑스러운 곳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점. 오우. 오우. 이야. 이야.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